친구가 너도 돈 벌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깔아놓고 간 탑존포인트 앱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 쿠팡 파트너스에 이미 가입되어 있다면 이 영상은 건너뛰세요. 쿠팡 파트너스 가입 전이라면 탑존포인트 앱을 실행하고 고급 탭 쿠팡 파트너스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쿠팡 파트너스 웹사이트가 열리면 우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이제 쿠팡에서 사용하고 계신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화면이 바뀐 후 사람 아이콘을 다시 한번 터치하시면 아직 가입되지 않은 아이디라고 뜨게 되는데 아직 쿠팡 파트너스 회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 가입하기를 누르고 가입하실 때 사업자 유형은 사업자가 아닌 경우 개인으로 선택하시고 사업자이신 분들은 알맞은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름, 생년월일 입력하시고 세 개 모두 동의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연락처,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다음을 누르시면 쿠팡 파트너스 활동을 하고 있는 인터넷 주소를 넣는 입력창이 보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탑존포인트 블로그 주소를 넣어주면 됩니다. 탑존포인트 앱으로 이동해주세요. 고급 나의 블로그를 누르고 탑존포인트 개인 도메인 복사에서 복사를 눌러주세요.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로 이동해주시고 복사한 블로그 주소를 활동 페이지 목록 입력창에 붙여넣고 추가하기를 눌러주세요. 아래쪽에 주소가 추가된 것을 확인해 주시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스크린샷에 대한 공지를 확인하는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체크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드디어 돈을 벌기 위한 쿠팡 파트너스 가입이 완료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려우면 안 돼. 자, 이러면, 이러면 끝난 거 준비 다 끝난 거예요.
자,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요.